군공항과 민간공항 이전을 놓고 전라남도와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광주시. 최근 이해할 수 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공항의 하와이 전세기 노선을 타진하고 인천 광주 노선을 신설하겠다며 국토부를 접촉했습니다. 이달 초 전라남도가 개최한 광주 민간 군공항 통합 이전 강연회에서는 광주시의 이 같은 행보는 전라남도와의 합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내선 이전을 전제로 무안국제공항 케이티엑스 신설, 활주로 연장 등이 이뤄지고 있는 만큼 국가계획에 어긋난다는 겁니다.
정부 정책의 어떤 확정된 내용하고도 어긋나는 내용이고 광주시와 전남도가 이천십팔 년에 약속했던 내용과도 어긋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강연의 핵심 요지는 일 년 내 국내외 통합공항이 운영될 수 있도록 광주 민간공항 이전 시기가 조속히 결정돼야 한다는 것. 강사는 이를 전제로 군공항 이전 후보지도 무안군으로 확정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